안녕하세요. 팩트코인 여러분, 강밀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여전히 암호화폐 시장에서 주목받는 섹터 AI 코인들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여전히 AI에 대한 소식들은 거의 매일매일 업데이트가 되고 있는데 AI 코인, 렌더 코인, 이 렌더에 대한 소셜미디어의 언급이 계속해서 급증을 하면서 관심이 집중이 되고 있어요. 이와 더불어서 이 AI 산업의 급속한 발전에 따라서 관련 암호화폐에 대한 관심이 빠르게 증가하고 있다. 자, 렌더는 디지털 제작 프로세스의 혁신을 목표로 하는 탈중앙화 CPU 솔루션의 선도적 제공업체 렌더 네트워크 재단의 토큰입니다. 자, 업비트와 빗썸 거래소 원화마켓에 상장된 이 렌더 토큰은요, 5월에만 50% 이상 급등을 하면서 최근에 비트코인이 조정을 받는 동안에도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어요. AI 관련 코인들 중에서 이 렌더 코인 외에도 전반적으로 강세를 보였는데요. 지난 7일 동안 더그래프 18.79%, 그리고 패치 AI는 17.38%, 싱귤래리티넷은 18.84% 상승을 했습니다. 자, AI 코인이 오른 배경으로는 이 엔비디아 주가 급등이 꼽히기도 하는데 이 외에도 이 AI 코인이 앞으로도 왜 전망이 좋은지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자, 제가 운영하고 있는 저희 고래시그널 소통방에서 여러 가지 재료를 말씀을 드렸는데 특히나 이 5월 2일에 이 AI 코인들이 바닥권에 있을 때 또 잡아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당시에 주식시장에서는 이 빅테크 기업들의 주도로 여전히 AI 강세가 지속이 되고 있는데 반면에 이 코인 시장은 파산한 거래소 마운트곡스의 채권 상환 물량 출회로 인해서 비트코인이 하락을 하고 또 AI 코인들도 덩달아 하락을 한 건데요. 그러면서 이 코인 시장이 안정이 되면 이 AI 코인들이 키 맞추기로 빠르게 상승할 것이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어떤 종목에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되는지 이 종목들까지 제가 공유를 해드렸어요. 그 중에 이 렌더코인 또한 포함되어 있던 종목입니다. 그러면서 이 렌더코인의 모기업 OTOI가 작년에 애플의 개발자 컨퍼런스인 WWDC에서 GPU 렌더링 서비스를 제공한 이력을 통해 이 렌더와 애플이 파트너십을 체결할 수도 있다, 이런 재료를 공유를 해드렸습니다. 이러한 내용들은 제가 실시간으로 저희 고래시그널 소통방에다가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조금 더 빠르게, 영상보다 빠르게 실시간으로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소통방에 입장을 하시면 더 자세한 내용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AI 관련 중대 발표를 앞둔 이 애플 호재에 힘입어서 AI 코인 중에서도 이 렌더 코인 가장 큰 수익을 가져다 줬습니다. 이 그래프로도 이 사실을 저희가 확인을 해볼 수가 있고요. 그러면 이 렌더 코인 외에도 AI 코인들 중에 어떤 종목이 있는지 여러분들은 아시나요? 제가 앞으로 영상에서 지금 새롭게 소개해드릴 종목 좀 주의 깊게 봐주시고 이런 이야기들을 더 빠르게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아래에 있는 핸드폰 번호로 숫자 혹은 입장 보내주시면 제가 저희 소통방 링크 공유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 AI 코인들이 어떻게 흘러갈 것인지 알기 위해서는 이 빅테크 기업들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계속해서 모니터링을 해야 됩니다. 자, 먼저 구글을 볼게요. 이 구글의 인공지능 기업 딥마인드. 이 딥마인드는 이 AI로 단백질 구조를 예측하는 알파폴드를 최신 버전으로 공개를 했고요. 그리고 이 테슬라의 CEO 일론 머스크의 AI 스타트업이죠. XAI는 이번 주에 거액의 펀딩을 마무리할 것이다 라고 전했습니다. 또 애플은 자체 개발 칩을 탑재한 데이터 센터로 AI 기능을 구동한다고 발표를 했는데 이렇게 하루 사이에도 빅테크 기업들이 이 AI 관련한 새로운 소식들을 계속해서 발표를 하고 있고 사실은 지금 언론에 나온 것보다 아직 나오지 않은 숨어있는 관련 소식들이 많이 존재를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전히 AI 강세가 지속될 것을 강조를 드리는 겁니다. 모든 게 수면 위로 떠올랐을 때는 그때 투자를 하려고 하면 많이 늦어요. 그러니까 보다 빠르게 조금 더 안전한 가격에서 더 많은 소식이 퍼지기 전에 제가 저희 공유방에서 어떻게 해서든지 빠르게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상승이 예상되는 급등 종목을 추천을 해드릴게요. 자, 앞에 말씀드렸던 50% 이상 급등한 렌더코인을 놓치신 분들은 더 집중해서 봐주세요. 자, 이 코인의 모기업이 엔비디아가 스타트업 회원사의 성장을 돕는 인셉션 프로그램에 선정이 되었고요. 그래서 이 글로벌 벤처 투자자 연결, 공동 마케팅, AI 소프트웨어 개발 키트 제공, 교육 이런 각종 지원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이 코인의 모기업이 개발한 제품이 세계 최초로 온디바이스 오피스 AI 애플 맥 운영체제에 탑재된다고 밝혀졌어요. 자, 그러면서 이 코인이 엔비디아 그리고 애플과 모두 파트너십을 체결을 하면서 이 렌더의 수익률을 넘는 이 AI 대박 코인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 이런 설명을 통해서 어떤 종목인지 유추하실 수 있다면 그 종목을 유심히 지켜보시고, 아, 근데 나는 이게 무슨 종목인지 모르겠다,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달라 하시는 분들은 저희 고래시그널 소통방에 훨씬 더 자세하고 팩트적인 내용들 제가 적어놨으니까 들어오셔서 이 종목명과 함께 조금 더 자세한 브리핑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종목을 언제 어느 타이밍에 매수를 해야 될지 진입 타점은 어떻게 되는지 그 부분까지 실시간으로 공유를 받으시고요. 그리고 이 AI 섹터 외에도 제가 어떤 섹터에 지금 집중을 하면서 이렇게 횡보장에서도 수익 실현을 할 수 있는지 그 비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고래시그널 방 아래에 있는 핸드폰 번호로 숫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을 하고 이 링크를 공유를 해드릴게요. 그리고 바로 입장하세요. 지금 갈팡질팡 횡보하는 장 속에서도 수익 실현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저희 고래시그널 방에 들어오시면 충분히 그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더 자세한 이야기는 오늘의 급등 종목 추천과 함께 저희 고래시그널 방에서 함께 하세요. 마지막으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